성피셜 탐구생활 주디님과 유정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VCR은 성교육 받았을 때 장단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요. 단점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.
네.
네. Drop the beat. <laughs> 아, 어색해. <laughs>
이런 교육들에 대해서 장단점 같은 거 있다고 생각하세요?
교육받을 때 장단점.
장점은
네네.
저 친구 계속 일관성있네.
오, 장점은?
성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단점은?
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아, 별로 없어요?
별로 없다.
괜찮아요?
네.
좋아요?
더 <laughs> 올바르게 행동하고 잘 알고 이성교제 같은 것도 그냥 어떤 건 옳은 거고 어떤 거 옳지 않은 거 판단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좋은 것 같아요.
올바르게 행동하고 계속 나오죠.
혹시 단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단점이 다 없다고 그러네요.
아, 딱히 없는 것 같다?
만족하는 건가?
좀 더 아는?
아, 더 알 수 있는? 혹시 단점은?
단점은 자세히 안 알려줘.
자세히 안
자세히 안 알려줘.
대강만 알고 깊이 알 수 없는.
아, 대충
성교육하면서 임신을 배우는데 임신하는 과정은 그냥 애가 자라는 과정밖에 없으니까.
과정 어떻게 되는
그 과정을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구나.
네.
임신이 뭐다, 출산이 뭐다는 알려주는데 임신되는 과정이나 출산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안 알려준다는 거죠?
뭔가 진짜 자기가 궁금한 거? 실생활에서 어떻게 뭐 생기는지 뭐 이런 거를 자세히 모르잖아요.
그렇죠.
저는 진짜로 어렸을 때 진짜 뭔 생각까지 했냐면 이렇게 자고 이렇게 해서 손을 잡고 자면 이렇게 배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막 이런 건 줄 알았어요. 완전 어렸을 때는.
단순하게 그것만 알려주니까 애들이 상상을 하게 할 때 소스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. 저는 성교육의 핵심을 자꾸 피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대로 궁금한 것들을 그냥 알려주면 되는데 자꾸 돌려서 얘기하고 빙빙 돌리니까 애들이 궁금한데 그거에 대한 해소감이 없는 것 같아요.
성관계든 애기 만들어지는 과정이든 알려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, 그다음에 아기를 낳고 나서 정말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도 사실 알려주는 곳이 아무데도 없어요. 그러니까 낳으면 그냥 끝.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아이들한테 굉장히 단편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공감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. 책임감을 심어줘라 이렇게 교육시키라고는 하는데 문제는 책임감을 가질 만한 알 수 있는 과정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지금.
막상 게임을 하려고 그러는데 맵은 다 알았어. <laughs> 근데 그 게임의 재미있는 그 요소들을 직접 해보면서 재밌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걸 안 알려주니까 아이들이 기대는 했는데 흥미와 재미는 못 느끼는, 성으로 따지면 성교육이 마찬가지인 거죠.
인식이 바뀐다거나 뭐 그런 것 같고요. 단점은 애들이 수업 시간에 산만해진다.
아, 그걸 수업 시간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놀고 막 이러기 바쁘다 막 이런 느낌인 거죠.
네네.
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어요.
솔직히 모르겠다.
여기 친구가 그 <laughs> 단점은 애들이 산만해진다. <laughs> 이게 그쵸.
진짜 저 때도 그랬거든요. 저는 뭐 수업 시간에 저런 교육들을 하면 아, 저 시간은 노는 시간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친구랑 맨날 놀고 그랬거든요.
맞아요.
왜냐면 다 알고 있고 얘기해주는 거 뻔하니까 색드립만 날리는 거예요.
네.
그냥.
뭐 예를 들어 2017년도인데 지금이 뭐 2002년도 영상 틀어준다든지 진짜로 심각한 옛날 영상을 틀어주니까 저게 뭐야 진짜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이게 뭐야 막 이러면서 친구들이랑 떠들 수밖에 없는 거죠.
<laughs> 그쵸. 네.
정말 출처가 언젠지 모를 성교육의 장단점에서 특징적이었던 건 단점 별로 없다? 그런 건가요? 학교 성교육 뻔하니까 그 정도에서는 뭐 크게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저는 좀 다른 생각인 게 지금 단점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게 사실 우리 아이들의 진짜 마음인 것 같아요. 제일 필요한 교육인 거예요. 그러니까. 제일 실질적으로 자기가 배우고 싶은 부분이고 알았으면 하는 부분인데 다만 이제 학교 교육에서는 그냥 좀 겉핥기식으로 가더라도 결국에는 아이들은 나는 이거 참 그래도 알고 싶었어. 알았으면 좋겠어. 앞으로도 계속 교육이 진행됐으면 좋겠어. 이런 바람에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짠하네, 짠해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들이 성에 대한 관심은 계속 있는데 좀 교육이 그만큼 따라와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그럼요.